2015년 10월 못한 줄 알았잖아요. 아무튼 그 변신, 우리는 날마다 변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 모든 회사는 예를 들어 100년간 회사 가기 힘들다. 꽃은 10일 가기 힘들고 권력은 10년 가기 힘들고, 화무 11홍이다. 꽃은 10일간 피기가 힘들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죠. 그 꽃은 향기로 말하고 나무는 열매로 말한다. 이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에 모든 걸 수확하는데 여러분들이 1년간 뿌린 것을 과히 잘 수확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 같이 살지 말자, 어제같이 살지 말자. 오늘은 우리가 변신해야 된다. 기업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PPT를 한번, 혁신이란 이런 거 3M, 삶의 모습을 관찰하라. 인류의 고충 해결하는 과정에서 혁신이 나온다. 내가 지금 나의 문제점을 조그마한 한 가지 고쳐가고 고쳐가고, 작은 것이 안 된 사람은 큰 것에, 영웅은 어디에서 좌절하는가? 큰 것에서 좌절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 좌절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큰 바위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 앞에 돌뿌리에 넘어져요. 그래 안 그래요? 네? 바위에 넘어지지 않아. 그 가랑비에 옷 젖는다. 응? 소나기에 옷 젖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상용화 무관하고 원천기술 연구하고 이 3M, 인류 삶을 혁신시킨 3M. 그러면 이제 매일경제신문, 아이디어 없는 게 가장 나쁜 아이디어다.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사람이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제 호구 새끼, 호구, 호랭이, 호인 이런 거 있잖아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호구예요. 호구. 아이디어 없는 게, 생각이 없는 게 제일 무서운 아이디어다. 우리가 이 뇌에 생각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경영자가 할 일은 말단 사원 제한이라도 상관보다 좋은 것이라면 펀딩 쉽게 받도록 해야 하고, 말도 안 된다 지적하던 일을 하면 시키는 일만 하게 돼. 이게 말도 안 되는 일 하지 마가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일하고 실수하고 일하고 실수하고 이럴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시스템이 나와요. 그 과정 속에서 시스템이 나와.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사람이 마이는 뭐라 그냐? 가난한 사람이다. 그것을 한국말로 바뀌면 제일 어려운 사람이 다단계 많이 한 사람이다. 왜? 신용이 없으니까. 우리가 부서장이 할 일, 내가 지사장이 할 일은 그 범위만 정해놓고 직원에게 자유를 줘라. 이게 알아서 결정한 건 해야 돼요. 근데 조그만 것도 결정 못하면서 큰 것이 뭐가 결정되겠어요? 말 나오면 그 본질을 몰라요. 본질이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우겨버려요. 저는 어떤 형태로든 방송국을 줄이려고 합니다. 어제 그 홍 회장님이랑 그 한밭 체육관 빌려가지고 2만 명 행사를 연예인하고 하려고 그래요. 지금 현재. 한 달 안에 이루어질지 3월 달에 할지 지금 그 기획사하고 그 태진아급의 남진급의 사람들 모시고 한번 그 쇼를 하려고 그래요. 덤쇼를 어떤 형태로. 근데 한 가지는 본사 쇼가 아니라 그 충청도에서 주관하는 일로 진행을 하겠지만, 뭐 이번에 안 된다면 3월 달부터는 달달이 디너스 형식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 3월 달. 3월 달 해봤자 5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이게 원래 표 팔 때 5개월, 3개월 전에 준비를 하죠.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우리는 통이 커가지고 또 한 달, 10월에 마지막 날 했으면 좋겠다 어제 그랬는데 그것이 실현될지는 모르겠고, 큰 범위만 결정하고 직원에게 자유를 줘야 된다. 이게 자기 자율권을 채웠을 때 제일 목숨 걸고 일합니다. 한국 빠른 의사결정에 미 토론 문화 결합된 경쟁력 크게 높아질 것이다. 우리가 빠른 의사결정 and 토론, 이것이 구체적으로 가야 되고, 글로벌 톡톡에 10월 1일, 지금 4년 전인데 오늘 읽은 산 꼭대기로 갈수록 공기가 희박해져 숨쉬기 힘든 것처럼 직장에서도 위로 올라갈수록 결정을 내리기 점점 점점 힘이 든다. 왜? 그 의사결정이 회사를 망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말 조심하고 위에 있는 사람 말 틱틱 던져가지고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결정해야 하는 영역이 넓어지기 때문에 경영자가 모든 해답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다. 큰 결정하고 고난을 양도하고 양도하고 양도해야 된다. 재능 있는 사람 손을 빌린 것이 답일 때도 있다. 하지만 그럴 때도 경영자는 문제의 작은 부분까지 충분히 이해해야 된다. 양도해놓고 그 부분을 관리가 돼야 된다 그 말이야. 그냥 맡겨놓고 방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교육부가 쪼개져야 되고 교육부가 쪼개져야 되고 동영상 만드는 부서가 또 쪼개져야 되고 기획부가 쪼개져야 되고 이 전산안이 전체가 마케팅 부서가 다 쪼개져야 돼요. 그리고 제품부로 다 쪼개지면 100개, 200개로 쪼개지겠죠. 그것을 어떤 형태로든 10월 달은 그것을 해가는 주간으로 만들겠다. 멈추면 몰라. 그러니까 이런 회사가 30년 전에 세계 최고 회사였다고 말이에요. 지금 다 구멍가게로 1위에서 10위 안에 존재하지 않고 100위 안에 드는 아름다운 회사로 전락해 있는 거 보면 이 시대의 변화가 너무도 빠른 것 같아. 이 스마트폰 안에서도 지금 포탈에서 AI, 사물 인터넷 이런 시장으로 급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는 클라우드로 세상을 석권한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그러니까 지옥 갔다가 클라우드로 솟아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약해진 것이 무엇이며 내가 오늘부터 잘하는 것이 뭐고 내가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로직이 잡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GE 생존 열쇠는 뭐다? 모든 기업은 사물 인터넷, 산업 인터넷. 5년 내 세계 12위 소프트웨어 회사가 될 것이다. 근데 되지는 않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도 그때도 스마트폰, saving 스마트폰을 구하라. 이게 삼성하고 LG, 그리고 샤오미, 오포, 그리고 화웨이 이런 회사들이 거대한 전쟁을 시작해서 화웨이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 회사로 돌변해가지고 미국이 날마다 두드려 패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CEO들은 리더십, 토론 즐기는 리더십, 추진력을 직선적으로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그리고 영업 매출액이 급락할 때 휴대폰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이냐. 우리가 먼저 개발했다고 우리 덤이 12가지 플랫폼으로 우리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된 것이 아니라 인자 시작이에요. 이 솔루션은 누군가 가져가더라도 저는 5년, 10년 이내에 세계를 제패한다고 봅니다. 거기에 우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있을 것이다가 아니라 저는 이 안에 구성원들이 공부를 하고 이 시스템을 이해해야 돼요. 전주나 광주에서 꽃배달 넣어줬으면 좋겠다. 꽃배달을 어떤 형태로든 요기요라든지 이런 것처럼 짜장면 배달처럼 우리가 지하철 있잖아요. 지하철에 그 레고에 몇 번, 그 지하철이 지금 내가 신도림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저 용산에서 오고 있는지 지금 대방에서 오고 있는지 영등포에서 오고 있는지 2분 뒤에 1분 뒤에 오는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우리가 꽃배달도 그 주인한테 몇 초 뒤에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 가지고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면 이런 거 좋겠어, 안 좋겠어? 지금은 이런 거 다 이것이 다 가능해. 기술은 다 만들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솔루션을 꽃배달 시장이 5조입니다. 다단계 시장하고 똑같아요. 대리운전 시장도 5조입니다. 공차 시장, 공차 그 화물 시장이 또 5조예요. 정말 큰, 우리는 다단계를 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배달이나 이런 것들이 더 크다 그 말이에요. 그 수수료 시장이. 그래서 이 어플 안에 수가 늘어나면 전 세계를 우리도 강타하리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회사는 이걸 전 세계 언어로 강의할 수 있는 그 강사 조직이 필요하고, 강사 조직은 따로 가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인재 발굴을 해가지고 본사에 푸시를 해줘야 돼요. 여기 직급으로 가는 것은 가는 것이고, 이 푸시를 강사 조직을 여기 푸시해줘야 돼. 이거 다단계로 잡아놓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솔루션 만드는 인간은 만드는 인간으로. 왜? 제가 그 김건우 사장을 만난 지가 십몇 년 됐어요. 생리대 하면서. 근데 이렇게 만날지 몰랐어요. 왜? 홍 회장님 만나고 용술이 만나고 윤경이 만나고 문중석이 만나고 정혜련이 만나니까 건우를 만난 거잖아요.
안 만났으면 제가 알았겠어요? 몰랐겠어요? 알기는 알죠. 저 12년 전에 만났으니까. 못 만났죠. 그래 안 그래요? 기 만나게 해준 것은 중요하고 중요한 것으로 대우하면 되고, 그 사람은 다단계로 써먹을 것이 아니라 이 안에 기획하고 이런 것을 써먹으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어떤 인재인가 이런 걸, 나는 스마트한 나는 어떤 것이 저장되어 있고 이 저장된 것을 어떻게 발산할 것이냐, 그리고 나는 어떻게 변신한 것이 제일 이익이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 오늘하고 내일은 어떤 형태로든 이 스마트폰 덤777, 7777, 그리고 단어는 오늘부터 혀 한 번 더 꼬이니까 발음을 덤 777로 해도 관계 없는 것 같다 그 말이에요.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이게 나는 777 4개 해야 되겠다. 그 4개든 3개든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공식적인 것은 덤 777로 통일을 하고 7777로 들어가도 무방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온 제일 잘하는 일을 이 덤에 어떻게 내가 연결시킬 것이냐 생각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